안녕하십니까, 안풍기 원장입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황색인대 제거술을 이제 많이 방송이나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황색인대제거술은 수술일까요? 시술일까요? 이 부분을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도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엄격한 기준으로는 이거는 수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실 때 무슨 관절경이다, 내시경이다, 복강경이다, 현미경이다, 경자가 들어가잖아요. 경. 어떤 관을 통해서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밖에서 이렇게 투과해서 보는 게 아니잖아요. 관을 통해서 본다는 건 뭐겠어요? 관을 그 병변 부위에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넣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절개가 좀 있어야죠. 작게는 뭐 1cm, 크게는 5cm, 3cm 안팎인 경우도 있고, 어쨌든 관을 넣어서 이 경으로 보면서 하는 거는 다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술하면 이제 걱정하시는 게 전신마취하거나 출혈이 많거나 뭐 수술 시간 엄청 길고 회복도 늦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아니죠. 황색인대제거술은 굉장히 간단하고 회복도 빠르고 그날 저녁부터도 다 걸어 다니실 수 있고 이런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수술은 수술이에요. 1년에 진짜 한두 번 정도 진료실에서 황색인대 제거술 말씀드리고 간단하지만 이건 또 수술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환자분들께서 이제 상담실 가셔서 이제 얘기를 들을 때 이거 수술이라고 난 시술인 줄 알고 왔는데 수술이라고 그러면 난 못 받고 나는 안 받을래요 하고 이렇게 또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제일 안타까워요. 왜냐하면은 수술을 받기 싫어하시는 그런 마음은 알겠어요. 하지만 치료의 목적은 수술을 하냐 시술을 하냐가 이제 우리 환자분들의 목적이 아니고 치료의 목적은 뭐겠어요? 병이 나아야 되잖아요. 병이 낫는 것이 목적이지 시술을 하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가급적이면 시술을 통해서 다 나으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하더라도 회복이 빠르고 2, 3일 내로 입원 딱 끝내고 일상생활 가능하고 그날 저녁부터도 걸어 다니고 이런 수술이 있다면은 할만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꼭 좀 우리가 저희 환자분들께서 기억하셔서 지지부진 계속 해결이 안 되는데 계속 약만 드신다거나 뭐 주사만 맞는다거나 이런 거로 계속 반복하고 또 시술 계속 이 병원 저 병원 이제 다니시면서 하는 거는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요 해결이 안 된다면 이제는 좀 간단하더라도 확실하고 근본적인 방법으로 나아야 되겠다 이런 결정을 이제 해야죠. 그래서 황색인대 제거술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시술과 수술 중에 뭐냐? 수술에 속하는 최소 침습 해결 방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